안녕하세요. 주식으로 제이의 월급 만들기의 여러분의 파트너 정샘 인사드립니다. 지금 시간 구월 오일 오전 열한 시 사십팔 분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전일 대비 약 삼 퍼센트가량 빠지면서 육만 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지금 원전주 어제와는 다르게 좀 대체적으로 다 음봉 나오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특히 이렇게 많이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 오늘 기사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보시면 어젯밤에 뉴스케일파워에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뉴스케일파워는 전거래일에 팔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었고, 그리고 어제는 장중에 십 점 팔육 퍼센트, 여기 십 점 팔육 퍼센트 이렇게 빠진 뒤에 애프터마켓에서 이 점 칠팔 퍼센트 다시 회복이 나왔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전 거래일에 상승 나왔던 부분을 모두 반납한 셈이 된 겁니다. 그래서 왜 뉴스케일파워가 이렇게 갑자기 급락이 나왔는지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말씀드릴 거고요. 그래서 그 여파로 인해서 우리 오늘 국내 시장에서 원전주들 줄줄이 하락세가 나오는데 언제까지 이게 국내 시장 원전주에 영향을 주게 될 건지에 대한 내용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좀 끝까지 집중 좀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좋아요를 여러분께서 많이 눌러주셔야 되지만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많이 보실 수 있고요. 또 가능하시다면은 이제 좋아요, 구독 밑에 보시면은 댓글도 하나씩 달 수 있도록 제가 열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좋은 내용 많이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내용 전달해드리는 거니까 두산에너빌리티 화이팅 하라는 그런 의미로 댓글에 한 번씩만 좋아요라고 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으로 구월 사일 날 뉴스케일파워의 하락은요. 전날 터진 티브이에이 대형 계약 후 조정 매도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기사인데 요거를 좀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보시면요. 미국 최대 규모 에스엠알 핵 계약 체결 후 뉴스케일파워 주가 급등이라고 해서 구월 현지 시간으로 구월 삼일 날 이 계약 소식으로 인해서 장중에 뉴스케일파워 주가가 팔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이어서 어제는요. 거기에 대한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또 팔 퍼센트 이상 급락이 나왔, 급락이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뉴스케일파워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취소된, 과거에도 이런 계약들이 취소된 사례들이 있었고, 또 뉴스케일파워는 아직 매출 실현이 없는 기업으로 수익성이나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낮은 상태입니다. 어, 일부 지표가 지금 마이너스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투자자들은 비용 대비 실현 가능한 수익성에 대해서 신중한 접근을 하면서 한 번씩 급등이 나올 때마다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빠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또 하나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 뉴스케일파워는 최대주주 지분 매각 소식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기사 예전에 한번 나왔던 기사인데요. 팔월 육일 날 한번 이슈가 됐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좀 번역을 좀 해보면요. 플루어는 뉴스케일파워의 최대 주주입니다. 최근 천오백만 주의 클래스 B 주식을 클래스 A 주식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추진했다는 그런 보도가 지금 보도가 됐는데요. 바로 이거입니다. 그래서 이 움직임은 플루어가 보유한 지분 구조를 조정하면서 주가 변동성이 회계 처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진행된 것으로 해석되어집니다. 즉 단순 전환 외에도 지분 일부를 시장에 매각하려는 의향을 암시하는 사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차익 실현 또는 회계적 부담 완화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안에 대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에 팔월 육일 날 이렇게 집중적으로 보도가 됐던 적이 있고 그 이후에 에스엠알 주가가 다시 상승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이제 팔월 이십일 날 한 주요 주주가 대량 지분을 매각할 의사를 밝히면서 에스엠알 주가가 하락했다는 보도도 또 한 번 있었는데요. 바로 이 기사죠. 이렇게 좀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면은 우리 이 부분 주요 주주가 대규모 지분을 매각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건 회사의 이 분기 실적은 예상보다 나빴다는 것. 그래서 이렇게 대주주의 매각 움직임은 주가에 단기적으로 강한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자세하게 이 부분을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클래스 B 주식을 최대 천오백만 주까지 클래스 A 주식으로 전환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건데 이 계약에 따라서 전환 후 삼십 일간 lock-up이 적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이것을 시장에다가 모두 다 매도할 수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다행이죠. 일일 거래량의 오 퍼센트 이상의 매도를 금지하는 lockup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이 물량의 일일 오 퍼센트 이하까지만 시장에서 매도할 수 있는 lockup이 걸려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어제 하락은 이 플루어의 매도 계획 때문일 가능성이 조금 제기되고 있고요. 왜냐하면 그 일자가 구월 십일일, 그쵸? 구월 십일일로 좀 일정이 지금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지금 리스크가 좀 주가에 반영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국내의 원전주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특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우리 국내 원전에 대한 이슈로 이렇게 오월 중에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닙니다. 사실 이전에 윤석열 정부에서 체코 원전에 대한 포부를 밝히면서 주가 급등이 신호탄이 된 것은 맞지만 지금의 주가 최고가 칠만 사천백 원을 찍게 하는 원동력은 결국에는 국내가 아닌 우리 국외에서 이슈를 재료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속적으로 미국에서 나오는 원전주에 대한 이슈를 계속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계속 출렁거릴 수 있음을 여러분 계속 민감하게 좀 주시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주가도 미국 원전주들의 급락, 흔들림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나라의 원전주들도 줄줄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 다행인 게 두산에너빌리티는 주가 변동성을 우리가 좀 미리 체크해 볼 수 있다. 그쵸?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국내 시장 장이 개장되기 전에 전일 미국 시장을 지켜보기만 해도 어느 정도 당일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방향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물론 그 시간에 여러분들 주무셔야 되니까 계속 지켜볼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 빠르게 아침에 일어나면은 출근 준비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저는 항상 미증시를 먼저 체크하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 소통방에서 간밤에 미증시에 있었던 이슈와 재료들 여기서 여러분들께 내용 전달해드리고 있고, 그에 따른 국내 관련주들 어떻게 변동성이 나올 건지에 대한 것도 예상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약 삼 퍼센트가량 계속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육만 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고, 우리는 이미 장전에 이 내용 전달해 드렸기 때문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비중 조금 줄이시고 현금으로 챙겨 놓으셔라 말씀을 드렸고, 제가 계속해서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육만 천 원 아래에서 계속 분할 매수로 모아가시면서 추가 매수하시는 기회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도 역시 육만 천 원 부근에서 우리 매수 걸어놓고 추가 매수하신 분들도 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하락, 그쵸? 이 하락세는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흔들릴 필요가 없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쵸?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원전 관련 국내 소식 하나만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수원 이 점 팔 조 규모 루마니아 원전 프로젝트 착수라는 기사고요. 해당 기사 어제 장 마감 후에 오후 늦게 나온 기사입니다. 한수원이 총사업비 이조 원이 넘는 루마니아 원전 프로젝트를 본격 추진한다는 기사인데요. 한수원은 사 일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원전 설비 개선 사업 착공식이 개최됐다고 밝혔습니다. 총 사업 규모는 이조 팔천억 원에 이르고 기간은 약 육십오 개월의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좀 보시면 한수원은 캐나다 캔도에너지, 이탈리아 안살도 뉴클레어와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사업을 이행하고 있고, 한전 케이피에스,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삼성물산 등 국내 주요 기업들도 건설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전에 대한 국내 이제 일정들 착착 잘 진행되고 있는 중이고, 최근에 새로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재료가 뭐 나오진 않았지만 지금 짜여진 일정대로 착착 잘 진행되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최근 나왔던 이슈, 그쵸? 지금 보시는 거 두산에너빌리티 한국, 미국 원전 협력의 핵심 주기기 제작 역량 부각이라는 이 기사, 지금 구월 삼일 오전에 나온 기사인데요. 자, 한미 원자력 협력의 핵심 기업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최선호주, 최대 수혜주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으면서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는 것에는 우리 어느 누구도 지금 반박을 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쵸?
거기다가 최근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위한 실무 협의를 시작했다는 소식도 국내 대대적으로 뿌려졌습니다. 아직은 그 초입 단계지만 원전업계에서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는 그런 시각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웨스팅하우스와 조인트 벤처 사이에서 얼만큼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가 최대의 관건입니다. 사실 두산에너빌리티는 시총이 굉장히 큰 엉덩이가 무거운 종목이죠. 그렇다는 것은 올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오월, 유월 이때 기대감만으로 막 튀어올랐을 때랑은 지금 현재 상황은 규모 자체가 다른 상황이고요. 이제부터 두산에너빌리티의 흐름은요, 급등을 한번 주고 매물 소화를 하고 다시 급등을 주고 매물 소화를 하는 이런 계단식 파동을 만들면서 우상향, 장기 우상향 흐름을 유지할 거란 건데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이제 의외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이 계단식 차트 흐름에서 트레이딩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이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잡는 거를 거꾸로 잡는 게 부기지수고요. 박스권 횡보 구간이 이렇게 길어질수록 최근처럼 조금만 길어져도 쉽게 피로감을 느끼거나 또 불안해하면서 이탈이 나온다는 겁니다. 어, 이런 것들은 어쨌든 주식 투자에 대한 짬밥이 조금 있는 사람들이 대응하기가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멘탈 좀 잡아드리면서 대응 전략도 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소통방이 아니라 우리 그러면 그 박스권 긴 횡보 구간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느냐? 안 되겠죠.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단기 급등주를 또 공략하면서 현금을 굴려주셔야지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저가 매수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 바로 이 차트 주인공인데요. 바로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의 조인트 벤처 설립 후 실제로 미국 원전 수주가 발생하게 됐을 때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확대해서 보시면은 최근 관련 이슈로 인해서 몇 차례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어제 갑자기 이렇게 세력들 매집 물량 한 번 더 들어오면서 장대 음봉을 만들어주고 주가를 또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쭉 뺐습니다. 한번 털고 나온 건데요. 과거 흐름을 보시면은 이 종목 이렇게 수급이 거의 없던 상태에도 주가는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면서 변동성을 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죠? 바로, 바로 큰 손들의 단일 거래 작업이 이루어진다는 건데요. 꾸준히 세력들의 매집이 이렇게 한 번씩 들어오면서 모아가고 있는 흐름이 관찰되고 있는 이 종목, 현재 오늘 어제의 급등분 모두 반납을 하고 그 이전의 위치까지 돌려놨습니다. 또 며칠 내로 세력들 매집 물량 반복적으로 들어오고 나갈 겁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되죠?
아까 말씀드렸던 합작 법인에서 실제 수주 계약이 터지면 그때부터는 여기서 이렇게 상한가를 빵빵빵 급등 주는 겁니다. 이렇게 갭으로 띄울 때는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은 따라가기가 힘들죠. 이거 뭐 위험한 종목이 아니냐? 차트 보고 이제 수급 봤을 때는 혹시 리스크가 큰 종목을 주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되실 텐데요. 그럴까봐 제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면은 해당 기업은 발전소 경정 정비가 주된 사업이고 발전소의 핵심 설비의 기자재 제작하고 플랜트 사업까지 모두 갖춘 재무가 건전한 기업입니다. 지난 바카라 원전 때도 우리 정비 사업 참여를 해서 주가가 크게 급등했던 기업이라는 점, 그리고 최근 실체적인 수주 계약도 터졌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와 총 이백칠십억 원 규모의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원전의 삼중 수소 제거 설비 주요 기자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어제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빵 터졌던 부분도 있고, 앞으로 합작법인의 해외 수주가 증가할수록 이 기업의 해외 매출도 덩달아 증가한다는 것은 뭐 당연한 얘기가 될 거고요. 두산에너빌리티처럼 이제 무겁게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리스크는 좀 줄이고 빠르게 현금을 회전하기에 알맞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해당 종목 제가 공개 영상에서 지금 말씀드릴 수 없는 이유 뭐죠? 저도 열심히 찾은 종목이라는 것을 좀 차치하고서라도요. 개미들이 너도나도 매수하는 종목들, 세력들은 더 이상 흥미를 갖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도움받고 이 종목으로 수익 보고 싶다, 현금 만들고 싶다, 나는 시드머니 지금 있다 하시는 분들만 이 종목 공유 요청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런 분들께만 제가 공개해 드릴 겁니다. 종목명만 딱 던져주고 뭐 알아서 해라 그렇게 끝나는 거 아니고요. 어, 매수 매도 타이밍 되면 후속 전략 제가 계속 드릴 테니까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팔칠 칠칠육구 번으로 문자에 급등, 급등주기 때문에 급등이라고 적어서 요청해 주시면은 우리 스태프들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도움드리면서 이 종목 알려드릴 거고요. 물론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이 종목 제가 어제부터 우리 소통방에서 공략이 들어왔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더 빠르게 문자 요청하시는 방법, 그리고 이 소통방에 직접 들어오시는 방법 지금부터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화면을 띄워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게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지금 화면이라고 보시면은 제목줄이 이렇게 있죠. 제목줄 밑에 보시면은 더보기라는 글씨, 여기 더보기라는 글씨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 보시면요. 첫 번째 보이시는 이 링크는 문자 쉽게 보내실 수 있는, 클릭하시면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는 링크입니다. 누르셔서 도움 요청해 주시면 되시겠고, 두 번째 보이는 이 파란색 링크가 바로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비공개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 승인 요청하고 기다리시면은 제가 여러분께서 보내신 문자 수신 확인이 되는 분들에 한해서 입장 승인 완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입장 승인 요청해 주시면 더 빨리 입장하실 수 있으시니까 꼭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여러분 제 영상 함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